오늘은 도현이와 비씨지 맞으러 가는 날입니다.
야.
야! 우리 와이프의 듬직한 어깨, 책임감이 보입니다. 달성군 보건소입니다. 이렇게 가는 길도 찍더라.
그러니까.
이렇게 가는 걸 다 찍더라. 그래서 이거는 빠른 컷 편집으로 쪼르륵 해서 <laughs> 접종 다 갑니다.
약 주입될 때 조금 따가울 건데 그때 정도 많이 오시면 어, 아주 뭐 이상하게 팔을 막 불편해 붙들지, 그지?
어, 괜찮아, 도현아.
그지? 도현이 예쁘게 맞고 가자. 조금만 하자. 응, 예쁘게 맞고 가자.
아, 따끔.
아이고, 아파, 아파. 아이고, 괜찮아.
조금만요, 그래, 그래. 약 들어가면 조금 따가워요.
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조금만 따가워요.
어, 아이고, 괜찮아.
응.
어이구, 어이구.
어우, 잘 참네.
아이고, 많이 난다, 많이 난다.
어우, 부끄러운데. 어우, 잘 참네.
따끔.
어우, 잘했다. 왜 이렇게 잘해? 혼난데?
아유, 잘했다.
지금 약 들어간데 좀 하얗게 부풀었잖아요, 그죠?
네,
여기 이제 약이 정상적으로 피내 투입됐다는 뜻이고, 요거는 한 십오 분, 이십 분 지나면 싹 가라앉아요.
네,
그 다음에 한 이 주 아프지도 않다가 삼, 사 주 뒤부터 반응.
네.
물집 잡히고 고름 나고 막 딱지지고 할 때 가만히 두시면 저절로 반응 다 나니까 일부러 습관을 하고 하지 마시고, 그 안내사항 여기 다 적혀 있거든요. 네, 보시고 이제 다음 접종.